안녕! 하세요. 썰띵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tv새롬에게 받은 요거 쓸 한번 어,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것도 받았고요. 여기 안에 열어보면 빰빠라밤 보면은 이거는 엔에스티 코코넛 핸드크림 이라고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음, 이니스프리 그냥, 어, 이니스프리에 있는 그냥 선크림. 그리고 어, 에뛰드에서 받은 샘플들. 그리고 해리포터 젤리와 사탕이 있고요. 아이고, 헤어롤 두 개. 헤어롤. 죄송합니다. 자꾸 이게 피, 아, 아, 자꾸 핑크가 빠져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보라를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딸기 웨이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어, 이거 맞게 하는 건지 잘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맞나? 이렇게 해서? <laughs> 모르겠다. 그냥 어, 음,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이거 딸기 대왕 헤어롤. 어, 이엑스아이디가 하는 어, 그런 대왕 헤어롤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틴트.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어, 에뛰드 하우스 달링 틴트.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아리따움의 허니, 허니 틴트. 자, 이건 네이처의 멜론 수박 립밤. 그리고 이거? 어, 이거는 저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바르면 색깔이 있는 거? 몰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뭐냐면 읽어봤는데 이렇게 된 편지예요. 그리고 어, 오늘 tv새롬님과 함께 샀던 거, 이거. 와, 이거 완전 어이가 없었어요. <laughs> 자, 그럼 소개 끝! 안녕!